사도신경 하시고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어머니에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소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5장으로 함께 찬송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늘에서 내리사 우리 맘에 항상 계셔 온전하게 하소서. 우리 주는 자비하사 사랑 무한하시니 두려워서 떠는 자를 구원하여 주소서. 걱정 근심 많은 자를 성령 감화하시며 복과 은혜 사랑받아 평안하게 하소서. 처음과 끝이 되신 주님 항상 인도하셔서 마귀 유혹받는 것을 속히 끊게 하소서. 전능하신 주의 능력 주시고 우리 맘에 임하셔서 떠나가지 마소서. 주께 영광 항상 돌려 천사처럼 섬기며 주의 사랑 영영토록 찬송하게 하소서. 우리들이 거듭나서 의미 없게 하시고 주의 크신 구원받아 온전하게 하소서. 영광에서 영광으로 천국까지 이르러 크신 사랑 감격하여 경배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4장 16절에서 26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봅니다. 창세기 4장 16절에서 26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들의 이름을 성을 이름이라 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두사엘을 낳고 므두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찔라였더라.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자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나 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0배로다 하였더라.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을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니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오늘은 무엇을 추구하며 삽니까 하십니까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아담의 후손들은 자기 안에 있는 욕구를 따라서 그 욕구가 반영된 문화를 만들기 시작을 하게 됩니다. 죄악이 가득한 인간이 더럽고 거짓된 욕망을 담아낸 문화가 있으면 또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을 반영하는 성스러운 문화도 있었습니다. 이 가인과 셋으로 대표되는 이 두 문화의 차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지, 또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떤 문화를 만들어가면서 우리들만의 신앙의 공동체를 만들어가야 될지를 우리가 분명히 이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 가인에서 라멕으로 이어지는 가문과 또 셋에서 에노스로 이어지는 가문의 대조적인 이야기를 나눕니다. 이 어떻게 보면 제약된 가문의 모습, 죄인된 가문의 모습과 이제는 새로운 출발을 시작하는 가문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리가 어디에 속하면서 또 무엇을 추구하면서 살아가야 될지를 분명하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가인은 하나님부터 멀어진 이후에, 어제 우리가 읽은 본문처럼 아벨을 죽이고 난 이후에 그가 이 도시를 세우기 시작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보호를 떠난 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자신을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는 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어느 누군가가 자신을 죽일 수 있다는 것을 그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너무나도 두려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이 성을 지켜 성을 만들어감을 통해서 이 가인과 그의 후손은 계속해서 이 도시라고 불릴 만큼 튼튼하고 거대한 성을 짓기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자신들이 지은 그 성이 자신들을 평안하게 지켜줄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또 그뿐만 아니라 그들은 그 안에서 살면서 문화를 만들며 즐기기 시작하게 됩니다. 이 유발이라는 사람은 수금과 퉁소 같은 악기를 만들어서 스스로를 기쁘게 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된 사람이었지만 그들이 그들 나름대로 스스로 갇히기 시작을 하면서 자기들을 기쁘게 하는, 스스로 기쁘게 하는 일들을 찾아가게 되게 된다는 겁니다. 이 라멕은 자기가 입은 상해를 복수하기 위해서 상대를 죽이는 폭력을 일삼았고 또 자신의 극악한 살인을 주제로 삼아 노래를 만들어 불렀다는 겁니다. 어찌 보면 이 하나님을 떠난 사람이 얼마나 타락할 수 있는지를 분명하게 보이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우리가 알기에 이 가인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그가 약속받았음에도 약속받았은 것을 우리 어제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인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성을 만들기 시작을 했고, 또 자기들만의 방식대로 자신들을 위로하고 또 자신들의 기쁨을 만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어찌 보면 우리들의 인간의 욕망이 아담이 선악과를 먹고 난 이후부터 지금까지 똑같은 모습으로 내려온 것이 있는데, 그건 무엇이냐면 자기를 위한 더러운 욕망과 폭력이 인간 중심의 문화로 바뀌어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 우리가 살고 사는 건 인간의 삶인데 우리 인간의 문화를 우리가 나름대로 공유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또 오늘 성경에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대조되면서 비교해 주는 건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갈 수는 있지만 그 안에서 참된 기쁨을 우리는 누리지 못한다는 겁니다. 어찌 보면 지금의 문화도 마찬가지. 많은 사람들이 돈이야말로 안정과 쾌락을 준다고 굳게 믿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가인이 만든 도시는 누구도 안전하게 지켜줄 수 없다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도 우리가 어제 오늘 내리는 비의 양을 보면서 사람들이 만든 그 도시가 물에 잠겨가는 모습을 보게 되었을 겁니다. 전혀 상상하지 못하게 이 비가 많이 올지라도 그런 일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큰 도시인 서울 한복판에서 일어날 수 있을까? 근데 여러분, 자연 앞에서는 그런 도시들이 아무짝에도 쓸모없다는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어떤 우리가 만든 문명이나 어떤 우리가 만든 편리한 기능이나 다 아무런 소용이 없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왜 누구를 위한 것이냐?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스스로 안전과 쾌락을 주고 있는 그것을 추구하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런 삶의 모습은 어떻게 보면 사람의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삶은 결국에는 제약으로 가득 찬 문화를 생산할 뿐임을 우리는 기억하고 정말 우리들의 삶을 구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가인의 자손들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해서 이어지게 되는데, 이 가인의 범죄가 5대 만에 얼마나 최악으로 치닫는지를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는 최초로 일부 다처제를 시행했고 두 명의 아내 아다와 실라를 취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세 명의 아들들이 각각의 분야의 최고의 능력을 발휘하게 돼요. 야발이라는 사람은 조직적으로 목축을 시작을 했고, 유발은 악기를 연주하고, 두발가인은 구리와 쇠를 통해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 두발가인이 만든 여러 가지 기구는 어떻게 보면 날카로운 무기였을 거라는 겁니다. 자신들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것들을 보기 위해서 남부러울 것 없는 강력한 군사력, 경제력, 문화를 갖춘 그런 도시 문명을 만들어갔다는 거예요. 지금도 이것이 지금 우리 현대사의 기본적인 모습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봐야 될 것이냐면 이 가인의 가문과 오늘 이제 25절, 26절 간략하게 두 줄에 나온 이 셋의 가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가인은 성과 재물과 음악과 무기를 가졌던 반면에 단순히 이 셋의 가문 에노스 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을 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노스가 태어나고 난 이후에 비로소 공식적으로 여호와의 예배가 시작됐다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기록이 되어지지 않고 그들이 추구했던 삶은 무엇이었냐면 바로 여호와를 섬기고 찬양하는 셋의 가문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된다는 거예요. 자신들의 욕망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찌 보면 연약한 존재임을 기억을 하면서 그의 형 아벨의 죽음을 눈앞에서 봤던 이 셋이 어찌 보면 인간의 한계와 연약함을 깊이 통감했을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난 이후에 오로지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오롯이 의지하는 삶을 그가 살았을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는 세계의 문명 속에 살고 있지만 우리들 안에 어찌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영혼의 자유와 만족함을 누리는 참된 기쁨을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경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세상은 많이 타락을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정결한 생각과 거룩한 행위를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기에는 작은 힘이겠지만 그것을 시작하게 되면 그 안에 참된 기쁨을 일깨우는 거룩한 문화를 우리가 날마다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욕망을 물질로 채우려는 사람들을 구원으로 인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필요한 능력을 부어주실 거라는 거예요. 이 문명화된 세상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계속해서 넘어올지라도 그것이 크고 우리들에게 무겁고 위험한 요소가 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추구하는 삶을 살게 된다면 우리들의 삶은 보다 거룩한 삶이 되고 그 안에서 우리는 참된 안정과 평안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가인은 늘 두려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를 계속해서 쌓아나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셋의 가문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함을 통해서 참된 위로와 안식을 얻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상황으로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힘이 들어갑니다. 우리들의 생각이 때로는 우리들의 삶을 힘겹게 만들고 어렵게 만들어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되고 하나님만을 찾게 된다면 우리 안에 참된 안정과 평안이 날마다 넘쳐나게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가 더욱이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과 함께하게 될 때 하나님을 더욱더 찾게 되고 참된 위로와 참된 평화와 참된 안정을 날마다 경험하며 정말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셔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의 영육간에 필요한 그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는 그 모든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시고 주의 도우심을 바라보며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게 하시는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어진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만을 찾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럼을 통하여 참된 안정과 평안을 경험하며 날마다 주님께서 주시는 모든 필요를 우리가 경험하며 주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복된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참된 평안과 안전을 주시는 주님을 날마다 바라보게 하여 주옵시고, 그럼을 통하여 우리들의 삶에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을 예배하는 귀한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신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과 친밀하고 바른 관계 안에 들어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보호를 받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참된 평안과 안전을 경험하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다 같이 기도합니다.